바프 이십칠 일 남은 트레이너의 일상 스타트.
주말
일요일 첫 끼는 소고기로 시작. 먹기 전에 양심 스쿼트.
엄
엄마가 이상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.
고요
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뭐해 뭐해 완성!
뀨
너무 맛있겠죠? 소고기, 밥, 김치 너무 맛있었어요.
저 말고
이 귀염둥이가 보고 싶으셨죠? 저도 알아요. 자는데 방해해서 미안해. 자, 이제 준비하고 외출을 합니다. 바프 의상을 아직도 못 골랐거든요.
아
고민만 엄청 하다가 결국 그냥 씨케이 국룰이면 일단 국밥 해줘야 돼요.
국 갑자기
갑자기 엄마가 그릭 요거트를 만드시겠다네요. 이분은 또 갑자기 배가 고프시다네요. 나름 양심은 지켰어요. 아마도 먹여도 주고 먹임도 당하고 맛있게 먹었어요. 다시 붕붕이로 돌아가기 위해 백화점으로 갑니다.
다시
바리바리 엄청 뭘 많이 샀어요. 갑자기 덤벨로우 하다가 도망감. 다이어트라고 적혀있는 거 좀 상술 같아요. 근데 그 상술이 통해. 상술 때문에 먹은 것들 빼러 왔어요. 오늘의 운동은 하체. 하체하고 공원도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오늘도 아주 쉴 새 없이 열심히 살았네요. 그쵸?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?
내 주말 돌려내.
그럼 이제 출근하실게요.